다 날라왔습니다. 이 댓글도 다 날라왔습니다. 이거. 아유.
골목길
접어들 때 바램 갑니다. 난 노사연도 좋은데. 근데 박지윤이가 노래를 또 불렀대네. 아, 참, 이 할아버지 참, 이 깊이가 이게. 아우. 금잔디, 바램, 잔나비, 잔담비, 지렁이, 임도혁, 박지윤. 박지윤이 그 박지윤이 맞아요?
마주잡은 너의 두 손은
박지윤. 아우. 성인식 부른 그 박지윤 맞아요? 아닌가 본데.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박지윤 바램. 박지윤 바램.
너무나
바램, 박지윤, 싸이월드. <laughs> 바램, 1시간 연속 듣기. 박지윤의 아판뮤직. 아판뮤직은 뭐야? 박지윤 매울 사랑스러운 그대와 2분 43초. 아판뮤직, 박지윤. 아니, 왜? 그러니까. 2분 43초짜리인가 본데. 아판뮤직, 아판뮤직 3분짜리는 뭐야? 바램. 무료 보급, 바램.
바다는 모르는 게 없어요.
뭐야?
꼭꼭 숨은 소라게가
Hello, nice day, good morning. 좋은 하루 될 거야. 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
뭐야?
어느새 자란 꽃들이 수줍게 인사를 할 거야.
맞아요?
안녕 안녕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어떻게 이 댓글, 아우야, 우, 씨, 아우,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
다 날라갔어, 다 날라갔어, 다 날라갔어. Oh my God.
언제나 내 곁에서 웃어줘. 그게 나의 바람이야.
아하. 아우. 오늘 8시 반쯤 출발을 했고, 잊어 소봉녀, 잊어요 할아버지. 소봉녀는 갔어요. 님은 갔습니다.
Good night 잘자.
갔어요.
오늘도 너무 수고가 많았어.
오늘 8시 반에 나와서
구름에 걸친 달빛도 너를 위로해 줄 거야.
밥 먹는 시간 30분, 짜장 차서 10분, 먹는 시간 20분, 30분, 담배 피는 시간 해가지고, 예, 한 30분 썼고요.
힘듦 슬픔 모두 다 멀리 사라질 거야.
그리고 7시 한 40분까지 했고, 어쨌든 간에 8시까지 11시간 반 했다고 치고, 12시간 했다고 치고, 해서 12시간에서 30분 빼고 11시간 반 정도, 그리고 화장실 왔다 갔다 한 두세 번 했고,
지친 어깨 기대도 돼. 우린 함께 할 거야. 언제나 네 곁에서 느꼈던
11시간 반, 한 11시간 해가지고 이거 했습니다. 이거 했어요. 이거 했고, 어쨌든 12시간 계산을 해야 되지만,
행복을 너에게 전할게.
예.
언제나 내 곁에서 웃어줘.
예. 얼른, 아우, 댓글. 그리고 이게 지금 현재 743분째 찍고 있는 거라서 25분은 지금 날아가고 없는 거라 지금 이것도 따로 지금 녹화를 하고 있어요.
그게 나의 바람이야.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일단 이거 안녕.